2023년 6월 27일 화요일 박지현 소식을 모아 전하는 박지현 뉴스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6월 26일 오후에 미스터로또 인스타 계정에서 박지현 비하인드 짧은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팬들에게 인사하는 것처럼 해주세요란 요청에 박지현은 처음에 꾸벅 인사를 했다가 다시 웃으면서 손을 흔들어 주는데 엄청 귀여웠습니다. 아주 짧은 영상 속에서도 우월한 기럭지가 돋보였습니다.
그 전에 천천히. 약간 팬 보면은 인사해주는 느낌으로다가.
아니 아니.
비스타 공식 계정에서도 오늘의 트둥이들이란 제목으로 인천 콘서트 탑7 멤버들의 사진을 공개했습니다. 박지현은 팬카페에서 서포트한 인이어를 찬 상태로 귀엽게 웃으며 V를 하고 찍은 사진이 너무나 귀여운 복슬 댕댕이 같았습니다. 트랄랄라 브라더스 계정에서도 트랄랄라 단합대회란 제목으로 트롯 브라더스 사진들을 공개했습니다. 청량한 박지현의 사진을 보니 이번 주 트랄랄라 브라더스가 더 기대가 됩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박지현이 트로트 가수 브랜드 평판 지수에서 5위를 차지했습니다. 6월 25일 한국기업평판연구소가 발표한 트로트 가수 브랜드 평판 2023년 6월 빅데이터 분석 결과 박지현은 지난 5월 10위에서 무려 5계단 상승해서 6월 브랜드 평판에서 5위를 차지했습니다. 박지현의 무서운 기세에 영트롯 박지현 기세 무섭다, 6월 트로트 가수 브랜드 평판 5계단 상승이란 기사가 나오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박지현의 멋진 도약과 활약을 기대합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한국갤럽에서 한국인이 좋아하는 예능방송 부문 순위를 2023년 6월 13일에서 15일까지 조사했는데 미스터트롯2가 5위를 차지하고 미스터 로또가 8위를 차지했습니다. 이로써 미스터트롯2에 이어 스핀오프 방송인 미스터 로또까지 트롯 브로들이 출연한 방송이 많은 시청자들의 선호를 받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네 번째 소식입니다. 6월 26일 트롯스타 투표 웹서비스 트로픽에 따르면 박지현이 맥주 광고 시원하게 잘 살릴 여름철 대표 스타는 이라는 스페셜 투표에서 37만 6,470포인트를 획득해 1위를 차지했습니다. 1위에 오른 박지현의 사진은 6월 30일 동아일보에 게재될 예정이며 사진과 함께 담길 문구는 댓글 이벤트를 통해 트로픽 회원이 직접 작성한 응원 메시지 중 채택 활용된다고 전했습니다. 맥주 광고를 잘 살릴 여름철 대표스타 1위를 차지한 박지현님 축하드리고 투표하신 엔돌핀 분들 수고하셨습니다.
다섯 번째 소식입니다. 6월 18일부터 6월 24일까지 진행된 마이셀러스가 운영하는 인기투표에서 크로스 슬리퍼가 잘 어울리는 통통 튀는 스타는 에서 박지현이 1위를 차지했습니다. 마이셀러스에 따르면 박지현의 대표 이미지는 인성이 바르고 강자로 떠오르는 화제성이 있는 음원 차트를 휩쓰는 등으로 나타났습니다. 오늘은 투표에서 좋은 성과를 거둔 소식이 많아서 너무 뿌듯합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